안녕하세요. 남들 다 아는 대형주를 매수했다가 1년째 물려있는 주식 초보 30대 직장인입니다. 의도치 않게 장기 투자 중인데 주변에서 장기 투자를 하려면 중소형주도 괜찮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혹시 장기 투자를 할 만한 중소형주를 찾는 팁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 너무나 많은 공통적인 고민거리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사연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뿐만 아니고 굉장히 저희 이야기도 내 얘긴데 내 얘긴데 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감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자, 요거는 제가 지금 확실하게 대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하실 때 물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카카오 이런 종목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를 투자해서 수익을 물론 삼성전자 지금 들고 계신 분 계실 겁니다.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려고 주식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찐 주식 투자는 저는요, 중형주급 정도 중에서 코스닥이나 코스피, 즉 시가총액 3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의 사이즈에서 정말 필연적인 성장주, 제가 2019년도에 L&F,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같은 종목들, 포스코 케미칼, 지금은 포스코 퓨처엠으로 바뀌었지만 이런 종목들을 3천억, 4천억, 5천억일 때 말씀을 드리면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컨센서스를 보면서 이 종목이 정말 3배, 4배, 5배가 됐을 때에 5천억일 때 이 종목이 1조, 1조 5천, 2조 이렇게 됐어도 정말 시가총액에 올라오지 않을 정도의 표가 나지 않는, 이게 바로 찐 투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물론 100% 이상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세월에 삼성전자가 100% 이상 수익이 날까요? 물론 안정적인 투자이긴 하겠습니다만 사실 주식하시는 분들이 그걸로 20% 1년에 은행 이자보다 조금 낮게 투자를 하고 싶습니다라고는 말씀하시지만 아마 그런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요, 중소형주나 중형주급 중에서 시가총액 3천에서 한 6, 7천억 정도, 8천억 정도의 사이즈 중에서 필연적인 성장주, 기업 내용 좋고 실적이 증가되는 종목들을 선택하셔서 한 3, 4년 정도 우리나라 기업 사이클, 기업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 사이클을 통해서 도입기 정도의 매수를 하셔서 본격적인 성장기에 돌입하기 바로 직전까지 한 2년 반, 3년 정도 투자를 하시게 된다라면 제가 볼 때는 500% 정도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시가총액이 1조 5천억, 2조 정도까지 사이즈가 나올 거예요. 이게 바로 주식의 진정한 찐 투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삼아알미늄, 나노신소재, 뭐 포스코케미칼, 또 이 L&F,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이런 종목들이 바로 그런 종목들이 다 아닐까 싶은데요. 아마 우리 양쌤도 그런 투자의 어떤 그 원칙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지금 시청자님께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조금 자세한 얘기는 잠시 후에 제가 이 비밀 가회 때 그 찐 투자를 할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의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는 또 지금 이제 오신 분이 직장인이시고 이제 30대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주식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보니까는 이제 대형주를 본의 아니게 매수를 하셨다고 하신 게 잘 모르니까 직장인이고 하니까 그냥 대형주를 그냥 막 사신 거야. 사셨다가 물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중장기 투자가 된 거고 또 주변에서 중소형주를 수익을 내는 걸 보니 아, 중소형주도 괜찮겠구나 라고 마음이 흔들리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보니까 30대라고 하시니까요. 제 생각에는 다시 주식을 처음부터 배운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의 원칙을 좀 세우셔서 중장기 투자와 수익 관점을 이렇게 좀 나누셔서 하시게 되면 좀 재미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자, 우리 사연자분께 우리 감쌤과 저의 의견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두 번째 슬기로운 투자생활 2교시를 마무리를 짓고, 그러면 이제 가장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시간이죠. 수익이 넘쳐나는 시간 3교시 필살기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프로그램 3주째 됐고요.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의 조정은 거의 한 달가량 하락 조정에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듯이 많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다는 거를 눈으로 아마 확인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감쌤, 지난주 제시해 주셨던 종목 중에 조금 부연 설명이라든지 좀 해드리고 싶으신 이야기 있을까요?
네. 부연 설명은요, 제가 지는 걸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고요. 네. 다른 이 플러스 이 종목 수익률 게임에서는 계속 단연코 1등을 하는데 요 일타 클래스에서는 우리 양쌤이 워낙 또 터줏대감으로 <laughs> 하셔서 그런지 수익률이 좋은데도 지금 예, 조금 부진한데요.
아이고. 아이, 좋으세요.
네네.
수익률 좋으세요. 그냥 제가 운이 조금 좋았다.
근데
아, 그건 운.
운도 실력입니다.
예, 아, 예.
뭐냐면 사실 지금 보면 이 하이로닉과 고영의 수익률이 비슷합니다. 근데 공교롭게 이 하이로닉과 고영이 보시면 그 전까지 피부 미용 쪽하고 의료용 로봇 쪽으로 시장이 괜찮을 때 좋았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다른 종목들이 좋을 때 이 종목은 좀 쉬어갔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사실 두 종목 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중심의 종목인데 조정을 받다 보니 그동안 또 올랐던 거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이 거래량 없이 나왔던 그림이라 둘 다 충분히 조정을 거친 다음에는 저점에서 추가적인 반등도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에서 종목에 대한 흐름은 좋다. 다만 시장의 흐름 때문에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주에는 다시 한번 또 고군분투해서 좋은 종목으로 제가 또 다음 주 좋은 수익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뭐 지난 이야기입니다. 지난 일주일의 결과는 오늘 끝난 거기 때문에 과거는 우리 잊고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수익을 어떻게 좀 드릴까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이번 주 승부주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감쌤의 필살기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신스틸, 흥아해운, 슈어소프트테크 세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이 종목들 설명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뭐 조금 이제 신스틸하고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좀 붙고 요즘 수급이 좀 붙는 종목입니다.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의 68.85%가 이 해외 수출을 하는 철강 사업 쪽이죠. 최근에 철강주들이 좀 움직이는 것도 이 재건 산업에 있어서 우크라이나 쪽이 철강을 만들고는 있지만 재건에 있어서 이 철강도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또 이 수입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9조에서 30조 원의 철강 사업에 따르는 수혜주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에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또 크게 움직이고 있어서 저기 신스틸 같은 경우 또 준비를 해봤고요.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저희가 이제 이 뭐 업황에 대한 흐름들과 최근 뭐 조선업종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해운 업황이 개선이 되면서 업황에 대한 개선 기대감도 좀 있고요. 그리고 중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에 대한 경기 부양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주가가 급등하고 나서 매물대 구간에 조금 쉬어가는 자리인데 다시 한번 또 슈팅이 나온다라면 가볍게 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해서 흥아해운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또 약간 세 번째 종목이 바로 제 성향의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주인데 일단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정리가 된 그런 부분이고요. 소프트웨어 자동화 검증 플랫폼 개발 업체입니다. 현대차가 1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가 현대차인 기업입니다. 현대차 하이브리드 제어기 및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그동안 뭐 지금 장대 양봉 나오고 난 이후에 3일간 조정을 받았었고 오늘 살짝 윗꼬리가 달리긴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최근 거래량이 또 늘어난다라면 12,000원까지 단기적인 슈팅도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이어서 슈어소프트테크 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은 수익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감쌤 지난주에 기억하세요 혹시?
네. 뭐
세 종목 KG케미칼, 알루코, 고영을 말씀하셨을 때 제가 저는 KG케미칼이요 라고 찝었었잖아요.
알지요, 알지. KG 케미컬이 제일 이쁘다 그랬다고. <laughs> 그게 수익률이 제일 좋다고.
예, 20.4%가 나왔는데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힌트 드리려고
<laughs> 네네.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마지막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슈어. 네.
예, 요 종목이 감쌤 종목 중에는 또 눈에 확 들어온다. 요 부분.
아, 그래요? 저는 흥하영 같이 이렇게 조금 위에 있는 거래량 막 터진 종목들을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아예 좀 방어적으로 갈 때도 있어야죠.
아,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마지막 슈어소프트테크에 뭐 한 표를 한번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그 종목들의 승부주들에 대응하는 저의 필살 종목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종목은 백광산업, 상보, 금강공업인데요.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종목 설명을 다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거는 잠시 후에 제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는 그 시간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여기서 두 종목이 상보하고 금강공업이 제가 이제 딱 뽑아놓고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순간 딱 나온 종목이긴 했어요.
네.
둘 다 너무 예쁩니다.
아, 그래요? 아, 너무 예뻐요?
상보, 예, 금강공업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만 픽.
상보.
상보. 자, 상보 그러면 <laughs> 다음 주에 서로 한번 찍어왔던 종목에 대한 결과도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요. 지금 시장 너무 어렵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번 주, 당장 내일부터 저희 프로그램이 또 좋은 게 뭐냐면은 한 주를 열어가는 시작하는 월요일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번 주 시장에 대한 예측, 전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작하는 월요일. 네, 일단은 뭐 이번 주 수요일 또 CPI 발표 지수가 또 나오게 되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발표가 되면 사실 지난번에 나왔던 흐름에서 계속 좋은 흐름이 좀 이어진다라면 시장은 조금 나아질 것 같긴 한데, 저는 오늘 물론 지수가 하락을 하긴 했지만 오늘의 하락이 사실은 금요일장 하락됐던 그 캔들 안에서의 흐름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조금 어렵긴 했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기보다는 그 옆으로 지금 붙이는 정도의 그림이었기 때문에 뭐 시장의 흐름은 이번 주까지는 약간 좀 보수적인 관점, 그러니까 수요일 날 발표 전까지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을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일단 매수세가 유입이 됐기 때문에 요 흐름이 하루 이틀 정도만 지나면 조금 회복이 되지 않을까 라는 관점을 보시면서 주 초반, 그러니까 오늘 월요일이니까 화요일, 수요일 정도까지 뭐 조금 빠르다라면 수요일 정도부터 시장이 회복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만 조금만 힘내시고 버텨주신다라면 주 후반 정도부터는 시장이 다시 회복되지 않을까. 그리고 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어차피 상승되는 시장의 조정입니다. 그리고 조정이 조금 깊을 뿐이지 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원칙은 달라질 건 없다. 다만 조금 진통이 깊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하루 이틀만 좀 버텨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